네, 안녕하세요. 모힐 홍주형입니다. 오늘 14개월 차 마지막 경과 오셨고요. 약 4,000모 정도 M자, 깊은 M자와 전두부 가리는 수술을 하셨어요. 이분의 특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하나는 모발이 전체적으로 조금 얇으신 편이었고요. 또 하나는 우측에 약간 모발 방향이 위쪽으로 꺾이는 모발, 우리 소말튼 머리 같이 위로 꺾이는 모발 방향, 가름마가 약간 우측에 치우쳐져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라인들을 조금 최대한 자연스럽게 살리는 그런 식으로 이식을 진행을 하였고요. 그럼 14개월 차 경과 보여드릴게요. 일단 숙인 상태에서 보시면 전체적인 전두부 볼륨감 많이 늘었고요. 그렇죠? 자, 그다음 고개 살짝만 들어주시고, 자, 핏줄 영상 보여드리면은요. 얇은 모발이지만 그 중에서도 좀 최대한 얇은 거를 앞에 한 두세 줄 정도를 이식을 해서 약간 잔머리 느낌이 나게 이식을 진행을 하였어요. 그래서 가까이서 봐도 혹은 미용실 같은 데 가서 누가 봐도 수술한지 잘 몰라요. 이렇게 하면. 자, 오른쪽에 아까 말씀드린 가름마, 그리고 약간 위로 솟구치는 머리 방향, 그거를 그대로 따라가는 게 원칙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솟구치게 약간 방향을 약간 옆쪽으로, 위랑 옆쪽으로 해서 기존 라인 방향을 그대로 따라가서 이식을 했기 때문에 기존 머리와도 이 밸런스가 굉장히 맞죠. 이렇게 이식을 하셔야지 전체적인 라인이 인위적이지 않고 자연스러워요. 저희 환자분들 특징 중에 하나인데 제일 많이 말씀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미용실에서도 얘기 안 하면 모른다. 그만큼 굉장히 자연스럽고요. 남성분이나 여성분이나 그거는 마찬가지예요. 헤어라인을 잡을 때는 무조건 여기다 머리띠처럼 많이 이식하는 게, 두꺼운 머리를 이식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이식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어떠세요? 저기 뭐 누가 주변에서 수술한지 알아보세요?
아니요, 저 진짜 너무 자연스럽게 잘 돼가지고 그냥 진짜 옛날 그 머리 상태로 돌아간 것 같아요.
아, 네.
완전히 머리 많았을 때로.
제가 시킨 대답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실제로 느끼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모힐에서 수술하시면은 누가 봐도 수술한지 잘 모를 정도로 자연스럽게 원래 머리를 찾아갈 수 있습니다. 이상 모힐의 홍주형이었습니다.